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네버입니다. 네, 몇 분 만에 돌아왔네요. 지금 제가 잠이 안 와가지고 뭐 today도 하려고 today 안 하겠지만, 네, 제가 지금 여자라서 목소리가 작아가지고 안 들리는 분들이 계실 텐데 지금 밤이라서 목소리를 크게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제가 사실 적극적인 면이긴 하지만 제가 부끄럼도 많이 타기 때문에 네, 이거 별이 점수입니다. 상대방이 별 5개를 저거 다 모으면 상대방이 이기는 거고, 제가 별 5개를 다 모으면 제가 이기는 거죠. 자, 첫 번째 점수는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리막길 제가 또 유명하죠. 그렇지, 그렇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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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볼록한 어머죠. 접착제에서, 멕시칸 커터, 멕시칸 커터. 저에겐 최악이죠. 그렇게 내려가! <laughs> 멕시칸 커터 2! 아, 파워 109. 109, 109, 멍멍, 빠방, 개소리 하고 있네. 죄송합니다. 사춘기가 와서 그런지 욕을 많이 하게 돼 있더라고요. 아이씨. 아, 이번에는 패배자 이름으로 끝나게 되는 건지. 하지만 지었습니다. 아, 지금 세 번의 연속으로 이겨야 되는데 얘가 좀 잘하거든요. 얘가 블랙이가. 하지만 패배자 이름으로 끝내지 않으려고 제가 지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그것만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렇지, 몽키 드라이버. 제 영어가 틀릴 수 있어요. 멍청해서요. 어머, 이번 이 친구 왜 자랑하냐? 좋았어, 별 2개 내가 가져간다. 나샷. 파워 대박이야. 421. 뭐임? 잠깐. 아, 나이스. 그렇지. 친구, 저기 친구. 네, 토마스가 지금 얼음에 부딪혀 쓸렸거든요. 저 지금 내가 고사라니. 죄송하고요. 잠깐만. Nice. Big splash. 이건 제가 또, 그렇지, 돌아갔어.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저에게 저는 4개고 얘는 나이스 파워로 5개 무승부. 네, 이번에는 좀 빠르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이나 플레이하게 되는군요. 처음에는 패배자 이름으로 두 번만 플레이하고 끝났는데 첫 번째 점수를 주고 말았군요. 제 손에서 방금 딱딱 소리 난 거 들렸습니까? 두 번째 점수. 아, 미치겠네. 진짜 두 번째 점수까지 빼앗기면 나이스. 나이스. 방금 나 순간적으로 말 진짜 많았다. 아까. 아씨. 세 번째 점수. 아, 나 또 패배자 되는 거임? 아, 열나 싫은데. 가자! 280 대박이다. 완전 좋겠다, 진짜. 근데 여기에는 역전이 가능하거든요. 두 번 연속으로 이기면, 아, 이번에 패배자 이름으로 끝나게 되는군요. 하지만 다음번에는 꼭 이기고 말겠습니다. 이상 네버였습니다. 동영상 즐겁게 감상해주셨나요? 댓글과 공감 부탁드립니다. 네, 이상입니다.